2008년 정밀회사로 설립된 CNCTech는 지난 10년 동안 빠르게 발전하여 베트남의 종합제조그룹이 되었습니다. 회사는 현재 다음과 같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조사와 계약, 기술개발과 산업 인프라를 전 세계 15개국 이상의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CNCTech는 현재 정밀 가공 분야에서 가장 큰 베트남 기업 중 하나이며 2022년 VNR의 베스트 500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100대 기업 중 하나입니다. CNCTech는 베트남 전역의 주요 지방에 상당 투자를 했습니다. 이 중 빈푹의 두드러진 특징은 현재까지 150헥타르 이상의 토지은행을 인수했다는 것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빈푹은 도요타, 혼다, 피아지오, 컴팔, 캄시스, BH플렉스 등의 주요 제조업체와 함께 자동차 및 전자부품 생산의 선두주자로 부상했습니다. 더불어 지방의 산업 발전 속도는 주변 지역의 3분의 1 수준에 불과해 성장 여지가 충분합니다. 베트남 북부의 중심부에 위치한 빈푹은 수도인 하노이 및 박닌, 박장, 타이응웬과 같은 다양한 인근 산업 허브와 국경을 공유합니다. 이 지역은 노이바이 국제공항, 하이퐁 항구, 중국으로 가는 우호 국경 관문과 연결되는 잘 발달된 교통망의 혜택을 많이 받습니다. 베트남의 중요한 지방인 빈푹은 다른 지역보다 훨씬 더 견고한 지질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견고한 기반암은 건물이 엄청난 정적 하중을 쉽게 견딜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하여 backfill 및 기초 비용이 현저히 낮아 투자자에게 상당한 비용 절감 효과를 제공합니다. 빈푹은 또한 내륙 위치와 땀다우 산맥, 광활한 호수 및 강이 있는 온대 기후에 속하여 이곳의 비즈니스와 일상생활은 악천후로 인해 중단된 적이 거의 없습니다. 이 지역은 빈푹의 거주민 120만 명과 서쪽의 시골 산악지역에 거주하는 1,500만 명으로 구성된 산업개발을 위한 많은 노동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빈푹의 많은 숙련된 노동자들이 수도 하노이와 인근 도시에 고용되어 있습니다. 매력적인 국유림 옆 고향으로 돌아가 미래를 건설할 수 있는 기회를 지자체가 적극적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CNCTech는 2022년 말부터 Ba Thien One에 투자했습니다. 우리 회사는 현재 공장, 창고 및 상업용 건물을 위해 산업단지의 절반 이상인 128헥타르를 인수했습니다. 이곳에서는 통근시간 30분 이내에 있는 내륙 컨테이너 창고, 국제공항, Vinh Yen시, 다양한 산업지역 및 많은 쾌적한 리조트를 찾을 수 있습니다. Ba Thien One은 하이퐁 항구에서 2시간 30분 거리에 있으며 가장 가까운 중국 국경에서 차로 3시간 남짓 거리에 있습니다.
특히 북부 및 중부 지역에서 가장 큰 공항인 노이바이 국제공항까지는 차로 단 30분이 소요됩니다. Ba Thien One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Ba Thien 2 산업단지는 300헥타르에 걸쳐 있으며 외국 제조업체가 거의 100% 점유하고 있습니다. 허가증에 따르면 Ba Thien 2는 34년 더 운영할 수 있는 반면 Ba Thien 1에 있는 CNCTech의 프로젝트는 무려 44년의 남은 기간이 있습니다. CNCTech는 2022년부터 25년 말까지 3단계에 걸쳐 Ba Thien 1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물류창고, 공장 및 상업용 건물을 위한 영역을 포함합니다. 이 고품격 산업단지는 넓은 도로, 풍부한 녹지, 잘 관리된 하천, 자연호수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프로젝트는 또한 전체 지붕이 태양광 발전 시스템으로 덮여있는 재생에너지를 우선시합니다. 이 이니셔티브들은 지속가능한 산업 생태계 조성에 기여합니다. CNCTech는 산업공장 및 상고를 위한 turnkey 솔루션을 제공하여 4개월 내에 운영을 시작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 저희는 내부자들을 이해하면서 각 프로젝트에 접근합니다. CNCTech는 최초이자 가장 중요한 제조업체입니다. 저희는 지역시장과 상거래가 처리되는 방식에 대한 미묘함을 이해하는 사람들을 현장에 두고 있습니다. 넓고 잘 짜여진 건물은 50년의 기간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어 완제품의 통합 생산이 가능합니다. 또한 저희 공장은 웨어하우스와 연결되어 있어 효율적인 물류가 가능합니다. 저희 팀은 투자 과정 전반에 걸쳐 포괄적인 지원을 제공하여 원활한 고객 경험을 보장합니다. 사이트 계획 및 운영 흐름에서 세부 설계, 시공 및 가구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처리합니다. 또한 장비 수입, 인력 채용, 행정 및 법률 문제에 대한 지원을 제공합니다. 또한 당국과 긴밀히 협력하여 투자자를 위한 지원과 인센티브를 확보합니다. CNCTech에서는 고객에게 탁월한 가치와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저희는 귀하가 특정한 선호사항과 제약이 있을 수 있음을 이해합니다. 따라서 지불 조건, 일정, 배포 옵션 및 향후 계획이 특히 유연합니다. CNCTech, 제조 분야의 견고한 파트너.